안녕하세요. 오늘은 풍선에 입을 대지 않고 저절로 불어지는 과학 실험놀이를 할 거예요. 실험을 통해 화학 반응과 풍선의 변화를 관찰하며 과학적 탐구 능력을 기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빈병, 식초, 베이킹소다, 그리고 풍선이 필요해요. 저절로 불어지는 풍선 실험을 해볼까요? 어떻게 하면 풍선이 저절로 불어질까요? 먼저 빈병에 식초를 넣어주세요. 풍선 안에 베이킹소다를 넣어주세요. 빈병 입구에 풍선을 끼워주세요. 풍선을 들어 올리면서 베이킹소다를 병 속에 넣어주세요. 오! 풍선이 커지고 있어요! 풍선이 어떻게 부러지게 된 걸까요? 그건 바로 풍선이 막고 있던 빈병의 입구를 통해 이산화탄소가 풍선 안으로 채워지면서 풍선이 부러지게 되는 거예요. 풍선에 그림을 그리고 풍선이 부풀면서 그림이 변하는 모습을 관찰해 보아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신기하고 재미있는 실험놀이 시간 보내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